그 미사 기도문 중에 너무 좋아하는 기도문이 있어요. 하느님 아버지, 성찬의 전례 때요, 저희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많이 들어봤죠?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저는 반장, 부반장, 줄반장도 해봤던 적이 없어요. 우등상도 타봤던 적이 없어요. 내 평생에 일 등이라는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일 등이라는 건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나같이 부족한 인간이 오늘도 이제 미사 같이 봉헌하겠지만은 이 많은 교우들한테 기도를 바쳐 올리, 또한 아버지 앞에 나와 이 많은 교우들을 위해서 미사 드리게 해주는, 또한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해주시니 감사나이다. 난 너무너무 영광스러운 거야. 아버지 일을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하는 거야. 삼십 대 때는 하느님의 이름을 빌려서 내 일을 했어요. 삼십 대 때는 어땠냐면 뭐가 진행이 안 되면 성질을 있는 대로 부렸어요. 삼십 대 때는. 근데 요즘은 막 일이 진행이 안 되잖아요. 그럼 딱 내려놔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원하는 게 아니네. 그걸 딱 내려놔요. 당신이 원하는 일이면, 하느님 당신이 원하는 일이면 되겠지. 제가 작년에 어, 잠비아에 가갖고 어, 간호대학 수독된 걸 보고 내 저 사는 맛 사는 멋 삼교한끼 책 파는 거 이억 인세 내놨다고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교우들한테 어, 천만 원씩 삼십 명만 도와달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이월 달에 방송에 나갔는데 사월 마지막 주에 이억 팔천이 모인 거야. 두 달 만에 이억 팔천이. 내가 한번 뭐 모금도 나간 적이 없는데 다 전화해서 마지막 토요일에 내가 하느님한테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느님, 왜 이천만 원이 비냐고. 진짜 그렇게 기도했어요. 진짜. 아니 내가 이억을 내놨으면 당신 삼억 내놔야 될 거 아니냐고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그날 저녁에 종교도 다른 할머니가 나한테 전화했어요. 신부님, 당신이 기도를 하는 중에 내가 돈이 필요할 것 같아갖고 이천만 원 보냈다는 거예요. 이천만 원. 내가